안녕하세요. 요차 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드디어 이 신축년 흰 소띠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네, 모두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꼭 이 코로나가 빠르게 없어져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 정말 건강하시고, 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도 이 흰 소띠의 해를 맞아서 네, 좀 이 하얀 색깔에 초점을 두고 찾아온 차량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바로 이 앞에 있는 네, 현대에서 정말 best selling car 중에 하나죠. 제네시스 DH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네, 이전에도 저희가 흰 색깔 매물 영상 올라왔을 때 정말 많은 인기를 받았었는데, 네, 이번 차량도 네, 이 흰 색깔의 외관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이제 제일 중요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 건데요. 네, 이 차량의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2,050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일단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2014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6만 1000km 달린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제네시스의 DH G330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제가 이 차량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 정말 옵션 쪽으로 부족함이 전혀 없는 차량이거든요. 네, 제가 보기에는 4인 가족 혹은 의전용으로 쓰실 분들께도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만한 지금 옵션 쪽에 지금 빵빵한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이제 외관부터 한번 살펴봐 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면 이 하얀 색깔, 네, 원래 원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깔입니다. wrapping을 전체적으로 다 해주셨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게 좀 색깔이 질린다, 네, 원색으로 돌아가고 싶다 하실 때 이 wrapping 띄어내시면은, 네, 걷어내시면은 원래 색깔인 이 다크 그레이 색깔로 돌아갈 수가 있으시고요. 지금 보시면 앞부분에 전방에 레이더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전방에 레이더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스마트 크루즈 기능 당연히 작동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로 보시면은 위에 쪽으로도 이렇게 검은색의 루프 스킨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흰색과 검은색 깔맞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옆으로 보시면은 휠도 지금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네, 나쁘지 않은 상태 보여주고 있고, 타이어 상태가 지금 거의 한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네, 소모품 쪽인 타이어 쪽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옆에 도어 쪽으로 보셔도 지금 문콕이나 기스도 당연히 없지만, 네, 문콕이나 기스가 생기려고 해도 이 wrapping이 한번 막아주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진짜 걱정 안 하시고 탈 만한 그런 흰 색깔 바디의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지금 타이어 상태 한번 봐드리면은 네, 앞뒤 타이어 둘 다 동일하게 한 70에서 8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후면부 쪽으로 넘어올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wrapping을 해놨기 때문에 외관 관리 상태 지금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전 차주분께서 이쪽에서 이 제네시스 레터링이나 이런 거를 다 떼두셨어요. 그래서 뒤쪽에서 좀 더 깔끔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듀얼 머플러 정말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 네, 트렁크 공간도 이 정도면 옆으로도 안으로도 충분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과 그리고 삼각대 이렇게 보일 수 있게 이렇게 뒤에 붙여놓습니다. 네, 전 차주분이 제가 보기에는 외관 디테일링 쪽, 세차나 이런 쪽을 되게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조수석 쪽으로 넘어올 건데요. 조수석 쪽으로 보셔도 뭐 wrapping에서 어디 뜯어지거나 그래서 wrapping 색깔이 다르거나 지금 기스가 심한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들어가 있는 문콕 부위도 전혀 보이지 않는 정말 외관적으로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외부 한번 설명드렸는데 외관도 이렇게 흰색의 깔끔함을 보여주고 있는데, 네, 실내도 네, 최대한 흰색과 비슷한, 네, 흰소와 비슷한 그런 색깔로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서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실내, 제가 아까 밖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아늑한 느낌의 이 베이지 시트로 되어져 있는데요. 확실히 실내에서 아늑한 느낌, 네, 부드러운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이 차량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옵션까지도 정말 충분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시동 걸고 제가 옵션 하나하나 살펴봐 드릴게요. 지금 시동도 한 번에 되게 부드럽게 잘 걸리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옵션, 네, 전혀 요만큼도 부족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운전석, 조수석은 둘 다 전동 시트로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두 개까지 메모리 시트 기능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전동식으로 telescopic 기능 당연히 지원하고 있고요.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습니다. 앞차와 차선 거리, 네, 차간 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스마트 크루즈와 거기에 차선 이탈 경보장치 같이 들어가 있고요. 이 왼쪽으로 보시면은 왼쪽 부분에 블루투스 핸즈프리까지 전체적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핸들 뒤로 보시면은 당연히 이렇게 paddle shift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거기에다가 또 하나의 옵션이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확실히 요즘 대세로 자리 잡고 있는 옵션이기 때문에 정말 없으면 아쉬운데 헤드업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ECM, 하이패스, 룸미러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일단 정말 커요. 네, 정말 큼지막한 이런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데 지금 상태도 화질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거기에다 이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네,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지시선까지 깔끔하게 나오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네, 이렇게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직각 주차, 평행 주차 이렇게 주차 보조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후방 카메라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중간에 비상 깜빡이 버튼, 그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에어컨 지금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팬이 돌아갈 때 소리가 나거나 냄새가 나는 거 없이 정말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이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CD 플레이어, 거기에다가 내비게이션 퀵 메뉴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은 여기 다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확실히 좀 더 시크한 느낌? 그리고 더 깔끔한 느낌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위로 보시면 이렇게 조그마한 수납 공간, 그리고 컵홀더, 그리고 기어 노브 옆으로 보시면은 네, 드라이빙 모드와 오토 홀드 기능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DIS 버튼들, 거기에 이 열선 버튼, 그리고 통풍, 네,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열선의 통풍 시트 전체적으로 다 탑재되어져 있고요. 지금 꼭 필요한 옵션이죠. 핸들 열선까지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또 하나 특별한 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키도 두 개 다 있습니다. 네, 두 개 다 있기도 참 힘든데 거기에 또 플러스로 네, 이 카드키까지 총 3개의 스마트 키가 다 보관되어 있는 상태고요. 네, 이렇게 앞자리에서 옵션들 한번 살펴봐 드렸으니까 뒷자리 또 엄청나거든요. 옵션들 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으로 왔습니다. 이 차량, 네, 뒷자리 일단 보시다시피 범상치 않죠. 정말 뒷자리 옵션들도 네, 꽉 차 있습니다. 네, 일단 뒤에 지금 제일 먼저 눈에 띄실 거예요. 뒷자리도 이렇게 모니터 탑재가 되어져 있는데요. 네, 양쪽으로 이렇게 탑재가 되어져 있어가지고 정말 어린 자녀분 두시거나 아니면 좀 장거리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만한 네, 그런 옵션이고요. 네, 그리고 정말 잘 들어가지 않는 두 번째 옵션, 네, 뒷자리에 이렇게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편안한 자세로 여행을 할 수 있는 이 전동 시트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뒷자리 양쪽 다 열선 3단과 통풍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전좌석 열선, 통풍이 모두 다 탑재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정말 옵션 쪽으로도 전혀 부족하지 않은 이 차량, 이제 제가 끌고 나가서 시운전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시운전을 위해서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확실히 제네시스 DH 차량, 네, 정말 정숙해요. 그리고 진짜 이 말이 맞는 것 같은 게 정말 잘 만든 차량입니다. 네, 그만큼 실내에서 운전할 때 운전성에 부담도 없고요. 출력 쪽도 부족하지 않은데요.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확실히 출력 쪽은 제가 보기에는 부족하지 않으시고 다른 것보다 이 출력이 올라가려면 당연히 RPM 많이 올라가잖아요. 그런데도 조용해요. 확실히 이 프리미엄 세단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너무 정숙하고 부드럽게 속도를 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네, 브레이크 쪽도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확실히 프리미엄 대형 세단답게 브레이크 쪽에 지금 이 응답 속도, 감쇄력까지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브레이크 성능까지 엔진, 미션, 뭐 브레이크 어느 부분 하나 지금 부족함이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간단하게 시운전 한번 해봤으니까 이 차량 이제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총평이 앞서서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지금 엔진 소리도 너무나도 좋아요. 정말 정숙하고 거기에 딱 힘있고 부드러운 상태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확실히 V6의 3300cc 엔진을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부드럽고 힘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외관 상태, 거기에 옵션들, 정말 DH에서 보기 어려운 수많은 옵션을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최고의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 설명드리면은 2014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6만 킬로 달린 단순 교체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현대의 제네시스 DH G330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일단 이 차량 지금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외관, 거기에 실내 베이지 시트의 수많은 옵션들, 최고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다가 정말 가성비라고 붙여도 될 만한 금액까지 이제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옵션 비례 신차가 대비해서도 너무나도 좋은 컨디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저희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세요. 저 아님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가 있으셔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 주세요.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하신 차량들이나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은 저희에게 연락 주시거나 아래 있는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그 내용들 확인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들 계속해서 찍어 나가겠습니다. 네, 저희는 진짜 이 신축년 올 한 해도 정말 소처럼 일해서 더욱더 좋은 모습들 보여드릴 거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요차어때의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